안녕하십니까. 김부장의 주절주절의 진행을 맡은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24년 12월 22일 오후 11시 34분이고요. 이 방송은 내일 오전에 올라갈 계획입니다. 자, 2024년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직장생활이 한 24년 차 정도 되고 있는데요. 최고의 해였던 것 같습니다. 뭐 날이 가면 갈수록 선배님들도 그렇고 후배님들도 그렇고 날이 가면 갈수록 어렵다고 하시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좀 저희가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뭐 열심히 살고 뭐 하는 게 다 좀 편해지고 좀 더 좋아지고 이러려고 하는데, 저도 지금 이제 뭐 24년, 25년 차를 맞이하면서 보니까 점점 더 힘들어지고 점점 더 어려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아무튼지 간에 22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이렇게 다사다난한 한 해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썼는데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평생 보지도 못했던, 물론 뭐 제가 어렸을 때 뭐 계엄이 한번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 뭐 너무 어려서 그게 뭔지도 몰랐고, 살면서 계엄이라는 걸 한번 또 실제 체험으로 경험을 좀 해본 참 뜻깊은 한 해가 아니었나. 뭐 트럼프 당선에 뭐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일이 너무너무 많았죠. 정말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뭐 제가 주식 투자하는 입장으로서 또 주식 공부를 하는 입장으로서 이렇게 변수가 많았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한 해였습니다. 자, 이렇게 다사다난한 한 해 잘들 보내시고 잘 무사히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자, 주식 투자 입장으로서 정말 우울한 12월이었습니다. 항상 보면 12월에 산타랠리라 그래서 주식이 뭐 좀 많이 올라가죠. 많이 올라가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저희는 계속 곤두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입장으로선 너무너무 좀 우울한 한 달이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았죠. 예. 이게 이제 호재 악재에 의해서 주식은 호재 악재가 계속 반복되죠. 예, 주식은 호재 악재가 계속 반복되는데 호재도 호재지만 악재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악재가 많았는데 불구하고 뭐 어쩔 수 없는 뭐 기상이변, 천재지변, 네, 뭐 여러 가지 뭐 전쟁, 뭐 이런 악재들만 봤지. 예, 탄핵이 나온 악재는 또 처음 맞아봐서, 이게 또 저뿐만이 아니라 투자자들 모두 어리둥절하고 그거를 좀 어떻게 좀 막아보고자, 예, 무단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여의치 않았죠. 지금 뭐 환율 때문에 환율이 지금 이제 1,450원을 넘었다가 다시 조금 내려와서 1,440원대인 것까지 확인을 제가 했는데, 환율 때문에 외국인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1,500원 얘기까지 나오는 바람에, 정말 1,500원이 나오면 어쩌나 싶어서 그 공포감에 외국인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지금 연기금이 화수분 쏟아붓듯이 쏟아붓고 있습니다. 돈을 방어를 하려고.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연기금이 정부 이제 저희 뭐 연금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지금 뭐 주식을 이제 뭐 팔고 투자를 해서 이제 수익을 남겨서 뭐 연금을 불려나가는 뭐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쏟아붓고 있습니다. 쏟아붓고 있는데 이게 과연 그래 또 내년에 어떤 작용을 할지. 뭐 장이 좋아져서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오면 연기금이 수익이 많이 나겠죠. 지금 뭐 어찌됐든. 근데 이제 만약에 더 떨어지고 이게 더 침울해진다 그러면 연기금도 또 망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또 뭐 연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사회기금 이런 것들도 다 좀 어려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그게 옳은지, 예, 모르겠습니다. 연기금이 이제 뭐 탄핵으로 인한 환율 상승으로 인한 또 하락을 좀 막아보겠다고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정말 지켜봐야 되고. 자, 마지막 한 주 남았죠. 다음 주. 마지막 한 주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수 상승 10% 정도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10% 정도만. 너무 높게 잡았나요? 뭐 내심 <laughs> 예, 지금 뭐 며칠 안 남았죠. 월요일 3일, 23, 24, 그다음에 25, 하루 16, 27, 28, 4일 남았죠. 4일 남아서 한 2%씩 올라줘서 한 8에서 10% 올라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10% 잡았는데 그냥 머릿속으로는 5%만 올라줘도, 아니 떨어지지만 않았으면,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년에도 또 엄청난 일이 벌어질까요? 뭐 엄청난 일이 준비 중에 있죠. 예, 트럼프 정부 이제 1월 달에 들어서고 저희 또 뭐 때에 따라서는 뭐 또 조기 대선이 벌어질 수도 있죠. 저희 나라도. 예, 아닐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엄청난 일이 <laughs> 대기 중에 있습니다. 살면서 참 이렇게 버레타한 게 있을까요? 예. 또 뭐 트럼프에 대한 또 리스크, 뭐 관세 문제니 뭐 이것저것 뭐 보조금을 뭐 폐지하니 그래서 저희 산업도 지금 아주 비상에 걸렸죠. 내수시장이 정말 안 좋습니다. 안 좋고 심지어는 이제 뭐 얼마 전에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반도체 보조금을 미국에서 받은 게 확정이 됐는데 트럼프 <clears throat> 행정부 들어가기 전에 빨리 결정한 부분도 있는 것 같죠. 예. 아무튼 뭐 그것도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겠고, 아무튼 뭐 호재와 악재와 막 동반하는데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직 바닥은 아니다는 거. 예. 왜냐하면 환율 문제가 제일 큽니다. 환율 문제가 크고, 그다음에 이제 얼마 어저께 이번 주죠. 지난주구나. 지난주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 0.25 했는데 금리 인하하고 나서 내년에 금리 인하를 속도를 줄일 수 있겠다. 아니면 안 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발표를 하면서 주식이 한번 요동을 쳤는데, 저희도 많이 떨어졌죠, 그것 때문에. 근데 한국은행에서 뭐 지금 계속 금리를 내렸어요. 지금 미국이랑 저희랑 이제 금리 차가 많이 납니다. 많이 나는데 한국은행이 또 얼마 어떻게 할지. 지난번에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면 안 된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금리를 내는 바람에 또 환율이 또 올라갔죠. 인플레가 또 올라갈 수 있는 하고 뭐 부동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선택이라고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한국은행도 금리를 어떻게 할지 뭐 여러 가지. 그다음에 또 일본도 금리 인상을 해, 또 반대죠. 일본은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어떻게 할지 뭐 아무튼 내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예상을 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게 또 주식 투자하는 분들의 또 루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잘 대비해서 24년 손실 보신 분들 다 만회하시고 또 그만큼 더 수익 내시길 기원합니다. 자, 뭐 내년에 이제 벌어질 일이 뭐 예상 많죠. 주식은 저번에도 말씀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선반영입니다. 예, 선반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년 초에 벌어질 모든 악재들을 지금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근데 더 뭐 할지 뭐 어찌됐든 퀴는 지금 외국인이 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 연기금도 돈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이제 여력이 없겠죠. 바닥이 보이고 돈이 뭐 화수분 막 그냥 막 솟아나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연기금은 연기금대로 다 일을 본인의 입을 맞췄고, 뭐 예를 들어서 기관 같은 경우는 뭐 하던 루틴대로 할 것이고, 문제는 외국인이 빨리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환율이 안정되고 호재 지수들이 좀 나왔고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외국인들이 돌아온 연어가 돌아오듯이 와야 되는데 과연 내년에 어떻게 볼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보시고, 지금 외국인이 다 빠져나갔죠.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도. 그리고 뭐 지금 빠져나가다 보니까 이제 개인들도 패닉 셀을 하고 있는데, 또 떨어지는 중에 바닥 아직 아닙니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좀 보시고 대비해서, 예, 내년 섹터. 그러니까 뭐 재작년 같은 경우는 뭐 주도주 섹터가 뭐 예를 들어서 2차 전지에서 그 다음에 반도체로 갔다가 반도체 AI 반도체 뭐 이렇게 갔다가 올해 초에 이제 뭐 on-device AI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섹터가 이렇게 왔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나쁘지 않았고, 물론 이제 4, 4분기에 많이 떨어졌지만 뭐 1, 4분기부터 3, 4분기 계속 우상향 했었고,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도 주도주가 나오겠죠. 주도 섹터가 나오고 그런 거를 보시고 좀 파악을 좀 해야 24년에 손실보신들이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하셔서 수익을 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25년도들 전문가들 얘기 보니까 그 양자 컴퓨터랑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그다음에 뭐 위성 관련 뭐 여러 가지를 좀 뭐 다 하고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미국의 지금 2인자가 2인자 아닌 2인자가 지금 일론 머스크 아닙니까? 지금 뭐 IRA인가 뭐 그 보조금도 다 없앤다 그러고, 물론 뭐 전기차 관련된 보조금 없애면 뭐 테슬라도 타격받는 게 아니냐 근데 아닙니다. 테슬라는 타격을 처음에 초반엔 받겠지만 모든 예를 들어서 기술이라든지 이런 거 자율주행부터 시작해서 이런 부분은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되는 기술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시장이 줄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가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자율주행이라는 섹터에 트럼프가 지금 일론 머스크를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자동차 수는 보조금이 줄겠지만 자율주행을 어느 나라보다 제일 먼저, 어느 업체보다 제일 먼저 테슬라가 하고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정말 자율주행이 실행화 됐을 때 테슬라에 대한 어떤 예를 들어서 기술을 쓰려면 뭐 로열티를 지불한다든지 간격은 다 벌어지겠죠. 예. 그래서 지금 왜 자율주행에 목숨을 거느냐? 전기차 살 사람 다 샀다고 보는 거예요. 얼리 어답터들부터 시작해서 살 사람 다 샀다고 보는 거죠. 예. 뭐 그때 그 당시에 이제 뭐 ESG 해가지고 뭐 지구 이제 환경을 살리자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전기차를 다 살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기를 했지만, 그게 한계가 있었죠. 한계가 있었고, 뭐 시간 이제 지나봐야 평가가 되는 거지만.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살 사람은 다 샀다. 예. 뭐 그렇게 폭발적인 성장은 일어나지 않겠다. 그럼 이제 그 다음 뭘로 가야 되느냐? 공공교통기관, 교통 수단들에 대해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뭐 택시라든지 버스라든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자율주행을 한번 바꿔보자 이거죠. 그러면 자율주행에 대한 독보적 기술을 누가 선점하느냐가 제일 문제인데, 저기 지금 미국 예를 들어서 거기에 대한 부분을 전기 자동차를 계속 생산을 하고 그래도 매출이 나와야 그 수익으로 연구개발비를 넣고 자율주행이 그 각 자동차 회사가 연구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에서 보조금을 없애면 전기차 판매수가 줄고 수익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뭐 투자하기보단 그 섹터를 유지해가기 바쁜 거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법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여러 가지 세계적 문제를 트럼프가 조금 정부가 들어서면서 테슬라에 대해서 좀 잘해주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섹터에 대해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연구할 수 있고 더 좋은 기술을 선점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종국에는 나중에는 자율주행이 정말 현실화 됐을 때 테슬라가 독보적인 원천 기술 같은 걸 가지고 전 세계를 주름 잡지 않을까. 이런 게 뭐 하여튼 전문가가 보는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주가 뭐 얼마 전에 엄청 떨어졌겠지만 그 전에 또 엄청나게 올랐죠. 그런 것 때문에 다 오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25년도에 뭔가 주도주, 제가 볼 때는 뭐 양자 컴퓨터 자율주행 관련주가 좀 오를 것 같은데, 대세를 바꿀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라든지 뭐 2차 전지였든지 그 당시에 대세가 바꿀 만한 그런 섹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25년 초반에는 좀 이런 게 더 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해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회차 방송으로 24년 방송을 마무리 하고 한 주 쉬고 25년 새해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4년 방송은 이제 뭐 다음 주 한 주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뭐 다 같이 좀 쉬는 방송 쉬는 길로 하고, 자, 2024년도 한 해는 요 방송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들으시는 분 뭐 많지 않습니다. 뭐 저도 같은 경우도 개인적인 방송도 방송이지만 회사의 어떤 방향성에 의해서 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서 이제 하는 부분이라 부담 없이 하는 것이고요. 뭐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가내수공업처럼 하고 있는 거는 있는데 정말로 뭐 주위에 방송도 열심히 만드시고 내용도 좋으신 분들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뭐 이겨보자 한 부분은 아니고 그래도 좀 이렇게 정보 전달을 좀 해보고자 방송을 좀 했는데 아쉬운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이 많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앞으로 좀 풀어나가야 될지 뭐 이런 저런 고민이 많은데 아무튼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하고 심사숙고를 해서 25년 방송에는 25년도에 시작하는 방송은 좀 더 알차고 유익한 방송이 되도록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뭐 정말 뭐 허접한 방송이지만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25년 한 해에는 더욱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독감이 엄청 유행입니다. 독감 조심하시고 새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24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25년도 조금 이르긴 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24년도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김부장의 주절주절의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